하이쿠 반갑습니다. 오늘의 고인특집 정말 많이들 신청해주신 고인입니다. 그 고인 이름하여 나태킹입니다. 투석화덱 그때 그 추억을 한다 이 말 아니야, 그죠? 자, 근데 우리 고인 치고는 투급이 상당히 괜찮아요. 예, 뭐 이번에 새로 나온 태양신인가 그 자식 그거보다 훨씬 좋죠, 투급. 자, 오늘의 이 친구를 위해서 제가 성물까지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함부로 따라하지는 말고, 알았지? 자, 바니르의 양날창입니다. 이게 효과가 뭐냐면 디버프 효과 걸린 적군을 공격 시 자신의 주피가 80% 증가합니다. 뭐 나태킹이 뭐 딜이 잘하는 애는 아니지만 필살기는 꽤 매서운 거 알죠? 그래서 고서가 소멸 걸고 때리면 주피 80% 증가의 필살기도 볼 수가 있겠다, 이 말씀이죠. 자, 그래서 오늘 준비한 덱은 바로 이 투석화덱입니다. 그 옛날 헬브랑까지 내가 데려오질 못했고, 요 코인 드롤이랑 해서 투석화덱을 만들고 이마가 랭업 올려줘서 석화 팍팍 시켜서 아무것도 못하게 한 다음에 코인 멀린 누나까지 데리고 가지고 필살기 이제 빨리 가져가서 그냥 우르사라이 뻥 알지? 그렇게 한번 가보도록 하죠. 오늘 시나리오는 완벽한 것 같아. 자, 고인특집 투석화덱이 돌아왔다. 자, 좋아요. 일단 투급 좋지. 투급 음식 먹을 때 34만 9천이니까 거의 35만 정도까지 나오는, 드롤 쪽이 잘 풀렸네, 배가. 아, 요렇게 좋다. 패 좋다. 나쁘지 않아요. 석화 하나 더 있다. 자, 헤비 메탈을 딱 해가지고 우리는 석화가 안 걸려. 우리는 석화 안 걸려. 우리는 석화를 걸 수 있다. 자, 비델리아 치보세요 한번. 근타로 들어있어요. 우리 백랩 코 드롤입니다. 근타로 들어있고. 자, 필살기 전략은 막히고 있고요. 그러면 때려 죽여야지. 가능합니다. 치보세요. 예, 한번 치보세요. 예, 비델리아. 자, 어떻게 가냐면 착 정화해보고요. 차크닥. 야, 이거 어때? 야, <laughs> 야, 킹 필살기를 벌써 만들어 나태킹 필살기. 자, 어떻게 막을 수 있겠어요? 예, 옛날에도 있어. 투석화는 진짜 메타가 물러가나 싶다가도 항상 무서웠어요. 야, 지금 걸면 뭐 할 건데? <laughs> 자, 이번에 어떻게 하냐면 소멸 걸어서 디버프를 걸고 성물 받아서 칩니다. 자, 소멸 걸고 성물 받아서 빠쏘고요. 혹시 못 죽이면 석화가 또 있어요. 오호호, 야, 악마 같은 덱이다 이거. 도도독. 야, 72,000 나쁘지 않지 지금. 펑숙 절대 용서하지 않겠다. 벅수고 81만 4천. 야, 그 옛날 나태킹이 돌아왔니? 물론 지금 뭐 너무 시대가 많이 가 있어서 81만 4천이 나오는데도 안 죽고 막 비델리가 막 쉐릭 막 적시적시 치레고 이래가지고 그런 거지. 81만 4천이면 거의 웬만한 저기 뭐 진짜 웬만한 진짜 올킬 필살기 센 애들 급 아니에요? 아, 뭐 먹어. 야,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당황하지 않습니다. 야, 랭업 잘 떴었는데. 어? 뭐 또 있나? 어?
자, 이렇게 가도록 하죠. 촥! 아우, 이게 안 죽네. <laughs> 어쨌든 석화는 시켰어요. 필살기는 막았다는 거. 자, 내 필살기 막을 수 있겠어요? 비델리암 치밥, 이게 코인드롤이 도발을 잘해줘야 되네. 어머나! 어머나! 어? 자, 우리 고인특집 오늘 멋진, 어! 자, 가자! 빵! <laughs> 이게 원래 고인 특집의 맛이다, 알겠나? 아씨, 나 지금 이걸 진다고? 비델리가 이게 스탯이 사기네. 그냥 캐릭터가 잘못 만들어지. 안 죽었다, 안 죽었다. 예, 안 죽었어요. 야, 아직 끝난 거 아니다. 긴장하세요. 자, 도발하고요. 한번 치볼 수 있겠습니까? 우리 석화 계속 시킬 수 있다. 비델리만 잡으면 내 전마 반이랑 맞짱 한번 뜰게. 어? 치보세요. 예. 아, 죽네. <laughs> 야, 이게, 아, 석화 시킬 거 그렇나? 야, 투급 임마 34만 9843, 35만이라고 봐주라, 이 정도면. 자, 와, 계속 찐덱. 자, 이 정도 찐덱을 상대로. <laughs> 자, 요렇게 넘기겠습니다. 와, 이게 <laughs> 쉬운 일이 아니네. 야, 여러분, 이게 시나리오로는 투석화덱 진짜 무섭거든. 야, 석화만 잘 뜨면 다 끝나는 거잖아. 근데, 잠깐만. 지금 시나리오 좋다. 요거 킹한테 한번 올리면 요거 석화 만들 석화가 3장이야. 아니야, 킹한테 올리지 말고 드롤한테 올리면 석화가 하나 둘 셋 넷. 야, 석화 4장. 야, 유튜브 각 나왔다. 유튜브 어? 때리지 말아주세요. 야, 석화 4장이야. 야, 다 끝났다. 봐봐봐. 아, 이렇게 해서 전마 석화 시키고, 안멜이 지금 버프를 좀 받아가지고 좀 아까 무섭거든. 그래서 전마까지 석화를 시키게 됩니다. 악마의 석화덱 맛이었지. 두두두둑. 니가 어디서 봉을 돌려 임마. 그대로 돌로 굳어라. 그대로 멈춰라. 자, 니 버프 다 사라지고요. 자, 그러면서 아, 이게 고속 필살기네. 여기서 딱 킹 필살기로 연계가 돼가지고 버브. 어? 잠깐만. 더 사악해질 수 있어요. 어? 저 누나 왜 저렇게 아픈 거야? 아니, 야, 니가 왜 무쌍을 찍고 있어? 아, 누나야, 잠깐만. 아니, 저 누나 진짜? 아씨, 근데 너무 무서워. 나 쫄아서 그런 거 아니고 힐 한 번만 할게. 아, 좀 뭔가 좀 그래요. 하여튼 그냥 그렇지만, 자, 일단 힐 한번 했어요. 힐 한번 하고 팍! 아니, 비델리 석화 시켰어야 되나? 비델리 근데 차단 걸려 있어서 한번 납둬봤어요. 야, 비델리야, 니 차단인데 한번 치볼 수 있겠니? 스킬 효과 발동이 안 되는데 세겠나? 치봐봐! 오케이. 야, 역시 이게 차단이다. 아, 이게 안메라, 잠깐만. 여기저기 무서운 애들 왜 이렇게 많노? 안메라, 아빠, 잠깐만. 아, 그래, 마! 니가 치, 그래! 오케이, 좋아요. 큰일 났네. 이제 할 게 없네. 자, 할 거 있어요. 할 거 있어요. 필살기 만들고, 석화시키고.
안메라, 네가 이거 다 해결할 수 있겠나? 자, 이것이 바로 악마의 투석화덱입니다. 자, 투석화가 걸렸고요. 투석화 걸려서 안멜 혼자 남았는데 안멜 패 두 장밖에 없고 우리 필살기 3개고. 야, 야, <laughs> 야, 찐대가 무릎 꿇어 임마. 이것이 바로 그, 아, 안멜 잠깐만. 니 왜 이렇게 센데? 어? 이게 죽는다고? 자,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이길 수 있어요. 봐봐봐. 디버프 한번 걸고요. 그래야 킹 필살기 더 세게 들어가니까. 여기서 빵 때리고 빵 때리고. 야, 끝났어. 야, 찐덱 다 터질 수 있다. 자, 확! 도도독! 14,000? 왜 불안하지? 잠깐만. 자, 두려운가? 많이 두렵지? 빡하우! 15만? 자, 이번엔 좀 다를 수 있어요. 용서하지 않겠다! 빡하우! 57만. 57만. 잠깐만, 안멜 많이 화났는데 지금? 잠깐만요. 이게 안 죽네? 아, 아메라, 잠깐만. 너, 아, 야, 안멜 풀피, 왜, 뒤에 왜 풀피예요? 야, 안멜, 니 버프 많지? 버프 다 지아뿌고! 버프 다 지아뿌고! TTT, TTT. 자, 야, 리무르, 마왕 리무르까지. 자, 일단 드론한테 올리고요. 드론 도발 한번 써주고, 점마가 더 무서울 것 같아요. 마무르를 석화시키겠습니다. 아마 마무르가 우리한테 회불 걸고 더원형이 때릴 거거든. 그러지 말고 회불을 오히려 못 쓰게. 자, 저쪽에다가 석화 하나 걸어 놓고요. 자, 더원형 혼자 치는 걸로는, 안멜이랑 둘이 치는 걸로는 우리 받아낼 자신이 있어요. 자, 한번 들어와 보시죠. 어우, 그렇죠, 형님. 우리 근타로 들어있어가지고, 형님. 치보세요. 안멜 오나? 자, 오케이. 충분히 견뎌냈고요. 이제 어떡하지? 이렇게 한번 합치고요. 요렇게 합치면 필살기 와자작 가져가고요. 다시 한번 석화를 갑니다. 자, 이 정도 어때요? 자, 석화 들어가고 있고요. 자, 이거 드롤 도발이 끝났구나. 이게 다이애나하고 차이야. 저 누구 때릴 거예요? 저 잠깐만요. 저기. 오케이, 드롤 때리네요. 드롤. 고맙습니다. 드롤을. 저 살살 좀 때려봐. 우리 드롤이 그렇게 단단한지. 아! 아, 이게 드롤이. 야, 잠깐만. 야, 저 형 석화로 못 막는다, 지금 이제. 무슨 다른 방법이 없는데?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저 형을 막을 수 없어. 석화카드 두 장이었으면, 아, 두 장이었으면 못 막긴 해. 잠깐만. 내 지금 내정지 왔나봐. 저 형 정호라 가지고 그 누구도 막을 수 없어요. 아, 형님, 진짜. 아니, 우리 지금 컨텐츠 찍는데 한번 좀 고인 특집이를, 아, 형님. 아, 잠깐만. 아, 고인이여. 흙으로 돌아가라. 스크드까지.
고통 없이 죽여주마.
아, 자, 우리 필살기, 아, 잠깐, 투석화덱의 꿈이, 요렇게 한 발짝씩 멀어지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 아까보다 패가 좀 더 잘 뜬 것 같아요. 자, 킹 석화까지 붙었기 때문에 이렇게 일단 각 킹부터 좀 저지르고, 야, 이번에 승리한다. 내 느낌 왔어. 이번에 이긴다. 봐봐봐. 요거 다음 턴까지 벌써 다 지금 계산이 끝났거든? 아닌가?
아이씨, 더러운 놈 진짜.
가소롭군.
그러면 좀 천천히 갈게요. 소멸 풀고요. 뭐 어떻게 할 수 있겠나, 야, 인마.
악몽에서 깨어날 수 없.
자, 참, 고석까지 석화를 시켰으면 좋았겠다. 이 소멸 또 쓸까? 정화기가 없네. 정화기가 없어요. 소멸 있나니?
가소롭.
소멸 없을 수도 있잖아. 없길 바랍니다. 소멸 있네. 아이, 더러운 놈 진짜.
악몽에서 깨어날 수 없.
더러워서 내가 진짜 못 해먹겠네 진짜. 아, 진짜. 아, 여러분 못 들은 걸로 아세요? 야, 이번에 공포의 투석화가 나옵니다. 아, 나온다 이 말이야. 아, 이렇게 할게요. 이렇게 할게요. 아, 자, 랭업 할 것도 없어.
악몽에서 깨어날 수 없.
토도독 치고, 야, 저러다 나한테 각성킹을 죽일 수도 있어. 각성킹 아무것도 못해. 야, 봤나? 겁나 사악하대. 각성킹이 진짜 뭐 부들부들하다 집에 갔다니까. 이거 뭐 어떻게 할 수가 있나. 지금 계속 돌이 되는데. 야, 고서야, 너 이번에 소멸 못 건다 이제. 이게 바로 악마의 투석화 덱입니다.
그럼 안녕히.
<laughs> 어? 잠깐만, 이걸 죽인다고 설마? 아니지? 아, 저마도 소멸 있지, 맞다. 아니, 이 더러운 놈들이. 자, 요렇게 가겠습니다. 요렇게 투석화로 소멸시키는 놈들 다 가만히 있어. 야, 너 두 턴 동안 가만히 있어. 포시라이제이션 너도 소멸 걸지 말고 가만히 있고. 우리 나태킹 필살기 좀 쓸 수 있게 좀 도움 좀 부탁드립니다. 야, 쟤 또 찌르는 거 아니야? 쟤 아프던데. 아! 미안하다. 야, 그루디야, 미안하다. 형 진짜, 진짜 잘못했다. 미안하다. 자, 킹한테 올리고. 야, 끝났다. 진짜 그림 완성됐다, 여러분. 자, 여기 석화, 여기서, 야, 그림 나와라! 자, 여러분, 편집자 이거 한 번만 쓸까? 다 버리고. <laughs> 자, 미안해요. 자, 야, 여러분, 요것만 기억해라 했지. 정말 우리 추억 속에 간직하고 보내주는 거야, 투석화 등은. 봤나, 이거? 야, 이거 참, 삼석화가 완성되었습니다. 야, 자, 여기서 어떻게 하냐면, 여러분, 일단 디버프를 걸어야 돼요. 디버프를 걸면 킹 필살기가 어마무시한 데미지가 들어갈 수가 있다, 이 말이죠. 이렇게 합니다. 자, 가자. 오랜만에 다이앤이랑 합계 한번 보여주겠습니다.
악몽에서 깨어날 수 없.
다음 7대 용사제 않겠다 빡하다 92만 8천. <laughs> 감사합니다. 야, 이것이 바로 투석화덱입니다.